만남과 헤어짐에 관하여. 사랑에 빠진 사람이 평소 하지 않던 선택을 한다면 거기에는 행복감을 바라는 낙천적인 생각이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좋은 기분은 앞으로의 좋은 가능성을 불러들인다고 합니다. 좋은 기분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복권에 당첨될 확률이 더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모두가 뜯어 말리더라도 기꺼이 선택하는가 봅니다. 누군가의 어떤 선택은 안전하고 바람직하거나 의미 있는 것이라면 누군가에게는 무모하고 비상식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타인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고 충분히 수용하려 해도 막상 나에게 적용하거나 허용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내가 걷는 길을 수정한다는 것은 나의 관점, 정체성, 더 나아가 존재의 변형을 가져오는 일입니다. 간절히 기억하고 싶었던 만큼 이별의 고통도 큽니다. 그 고통은 지우는 일에서 시작됩니다. 지운다는 것은 단순히 기억되지 못하는 것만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의미를 잃고 어두컴컴한 지하실에 그저 보관되는 것과 같습니다. 지우려는 기억 속에는 항상 내가 존재합니다. 나의 존재가 지워짐으로써 생기게 되는 감정은 슬픔을 넘어 분노에 가깝습니다. 덤덤하게 잘 헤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자신을 완전히 잊은 채 잘 살고 있는 상대의 모습을 보면 가슴 밑바닥이 갈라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헤어진 후에 상대의 소식을 어떻게든 알고자 하는 것은 상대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걱정되고 궁금해서가 아닙니다. 상대방의 삶에 여전히 자신이 존재하는지 확인하고 싶은 이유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갖기 원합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분명한 의미가 어디에 있기를 바라고 그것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의미는 우리에게 목적을 갖게 하고 목적이 있으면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목적을 향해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를 허무의 바다에서 건져 올려줍니다. 만약 이별한 상대가 내 삶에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었다면 이별 후 매우 깊은 우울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의미 없고 무력하며 공허해집니다. 때로는 어디에라도 마음을 옮겨놓기 위해 매우 충동적으로 새로운 대상을 찾게 되기도 합니다. 이별로 인한 우울감은 일시적일 수 있지만 매우 강렬합니다. 마음을 두었다가 잃게 되는 그 강렬한 고통을 피하려 우리는 점점 아무데도 마음을 두지 않는 법을 찾는지도 모릅니다. 혹은 자신의 세계를 흔들지 않을 보다 안전한 대상을 사랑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별은 대체로 누군가는 떠나고 누군가는 남는 방식으로 끝을 맺게 됩니다. 떠나거나 남는다는 것은 누가 먼저 자리를 박차고 나갔는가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이 관계에 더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었는가를 말하는 것이며 이별 시점에서 두 사람이 갖는 의미의 크기가 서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서로가 갖는 온도 차이가 클수록 그리고 이별이 갑작스러울수록 남겨진 사람의 고통은 커지기 마련입니다. 더구나 아무런 이유도 모른 채 남겨진 사람은 얼어붙어 꼼짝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만났던 모든 순간을 되짚으며 하나하나 꼼꼼히 생각하고 또 생각하게 됩니다. 왜, 언제부터, 어떤 오해였을까? 왜 떠나는지 설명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게 됩니다. 아무 설명도 없거나 물어볼 수도 없을 때는 이유를 찾느라 잠도 잘 수 없는 상태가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상대에게 이별의 명백한 이유가 있어 욕하고 비난할 대상이 있을 때가 차라리 나을 수 있습니다. 상대가 먼저 떠났다는 이유만으로 자신을 탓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상처를 내는 대신 상대에게 나를 슬프게 하거나 좌절하게 한 행동에 대해서 당연히 분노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머무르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의 의미와 가치는 그것을 누가 어떻게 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는 것에 나의 가치와 의미를 모두 맡겨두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볼 일입니다. 어떤 기준들은 나를 너무 형편없게 만듭니다. 기준이라는 것은 워낙 오락가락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더 새로운 나만의 기준으로 나를 바라보고 주장하는 일만은 꼭 해야 합니다. 나를 보는 나만의 기준을 찾아야 합니다. 이별 후에 남는 씁쓸함은 자신의 진실과 직면했기 때문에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 직면의 순간은 쓰지만 인생의 다른 맛들을 더욱 두드러지게 하는데 쓰일 수 있습니다. 후에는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헤어지기로 마음먹는다면 강건해야 버틸 수 있습니다. 처음엔 각자의 힘겨움을 토로하는 것으로 싸웁니다. 아직도 상대가 나의 어려움에 공감해 줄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지만 결국 서로의 이야기를 듣지 못합니다. 내가 너무 힘들다고 생각될 때는 상대의 고통을 이해해 줄 마음의 여유가 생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다음 상황은 뻔한 수순으로 가게 됩니다. 나를 이해할 마음이 없는 상대에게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런 분노는 지난 시간에 대한 부정이나 폭로로 번집니다. 현재의 마음이 고통스러우면 지나간 모든 과거도 다 잿빛으로 변하게 됩니다. 타인이 나의 마음의 고통을 제대로 공감하려고 애쓰지 않는 한 그것들을 잘 알지 못합니다. 이해와 공감을 받지 못하면 나의 마음은 몹시 답답하고 고통스러워집니다. 그러나 아프게 한 상대도 역시 아프기 때문에 나를 공감해 줄 수 없습니다. 자신의 고통에만 집중하여 서로에게 상처 주는 싸움에서 얻는 사람은 없고 잃는 사람만 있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이별이 그들 서로에게 똑같은 크기의 아픔이지 않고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아픔을 갖게 되는 경우에는 더욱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이 아픔들은 내가 열정을 다해 사랑했던 데서 오는 슬픔입니다. 너무 사나운 이별은 사랑한 시간들이나 이별의 슬픔과는 전혀 상관없는 곳으로 우리를 데려갈 수 있습니다. 욕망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저마다 자기의 욕망을 모두 채우고 싶은 마음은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욕망은 충돌하게 마련입니다. 내 안의 욕망끼리 충돌하고 타인의 욕망과 충돌하고 집단의 욕망과도 충돌합니다. 살아가면서 대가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애써야 무엇인가를 얻는다는 것도 배우게 되고 욕망의 쟁취는 한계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것으로 대체하기도 하고 우선순위를 정할 줄도 알게 됩니다. 어떤 것은 자신의 환상 속에서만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만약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당신이 원하는 것을 끝내 얻지 못해 자존심에 상처를 받았다면 무조건 좌절하기 전에 당신이 이 선택을 통해 얻고자 했던 자신의 욕망을 직시해야 합니다. 욕망이란 고유한 실체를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다양하고 창의적인 방식으로 얼마든지 조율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상처를 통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원하는 게 무엇인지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당장 좌절했다고 물거품이 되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당신이 걸어가고 있는 과정과 관계는 당신의 욕망을 실현할 유일한 방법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심리학자들은 사고를 억제하려는 시도가 그 사고를 더 강력한 의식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라 지적합니다. 지난 기억을 다시 보기하며 헤어짐의 순간을 반복해서 떠올리는 행위는 결코 긍정적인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미련한 노력으로 치부할 일만도 아닙니다. 그것은 아픔을 치유해가는 마음의 과정입니다.
몸에 상처가 나면 치유세포들이 상처 부위로 몰려가는 것처럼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의식이 집중되는 것뿐입니다. 이미 벌어진 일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상처의 기억들도 슬픔의 기억들도 그것을 나에 대한 애정으로 다시 보면 상처나 슬픔에 가려진 관계의 본질 혹은 나 자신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사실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우리는 겪은 이별에 나름의 제목을 붙여 다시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이별 후에 나의 이야기를 계속 써나가는 데 있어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이별은 그런 의미에서 관계의 일부이며 그 관계를 완성하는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연애할 때 기울이던 노력보다 더 정성을 기울여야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어떤 이별의 절차를 거쳤는가에 따라 이야기 전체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사나운 이별을 겪으면 그간에 좋았던 것들이 모두 거짓처럼 느껴지고 나는 그저 어리석은 등장인물이 되고 맙니다. 둘 다 시간을 들여 지난 시간을 나누고 지금의 감정을 전하면서 상대방도 시간을 통과할 때까지 기다려준다면 좋을 것입니다. 혹시 그 과정에서 사랑을 덮었던 포장재가 벗겨지고 날 것으로서의 내용들을 마주하게 되면 마음이 가라앉겠지만 착각에 빠져 지내는 것보다는 더 나은 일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거절한 사람을 다시 만날 방법을 찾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정신적, 물질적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상대가 왜 자신을 거절했는지 이유를 찾고 그 부분을 되돌리면 다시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그때 그 거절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대로 머물러 아픔을 반복해서 경험하고 그 감정에 열렬히 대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속되는 상처는 우리의 삶을 너무나 많이 갉아먹게 됩니다. 상처는 드러내어 살피고 치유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이야기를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하고 자신의 이야기에 이름을 붙여 넣을 수 있는 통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넘어져서 다쳤지만 일어나 스스로를 회복시킨 경험을 한 사람은 그 과정을 분명하게 기억하며 자신을 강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상처가 아무리 커도 당신 자신보다 클 수는 없습니다. 분노란 자신이 겪는 고통에 공감하는 마음입니다. 얼굴에 열이 오르고 가슴이 답답하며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러다 미간을 찌푸리고 입을 앙다물고 주먹을 쥐기도 합니다. 온몸이 자신을 지키겠다는 의지를 가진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축 늘어뜨린 어깨를 펴고 아래를 향하던 시선을 들어 올려 주위를 살펴야만 멋대로 지나가는 사람들을 막을 수 있습니다. 분노란 그런 자세를 취하는 것입니다. 상처를 이용해 상처를 치유하는 방법은 분명 통쾌한 일입니다. 타인의 고통이 나에게 쾌감을 주기도 합니다. 복수할 때의 인간의 뇌는 기쁨이나 만족감을 느낄 때와 비슷한 형태를 보인다고 합니다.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에게 피해가 돌아오더라도 대부분 복수를 감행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복수를 한다는 것은 그 사람과 내가 처한 상황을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에너지를 쏟는 일입니다. 아무리 냉정하게 복수를 계획한다고 해도 생각과 감정이 온통 상대를 향하고 있다면 내 몸과 마음은 언제나 긴장 상태에 있게 됩니다. 사랑스럽던 자신은 오간데 없고 인간 같지도 않은 존재라고 비난했던 상대와 꼭 닮아버린 자신을 마주해야 하는 것도 비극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 비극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계속해서 물어야 합니다. 상대를 시험하고 물불 안 가리고 무모하게 상대를 몰아붙이고 상대가 나보다 더 힘들고 슬퍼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진짜로 나를 사랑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결국 지독한 확인 절차로 둘 다 지쳐 나가 떨어지기 십상입니다.
혹시라도 철석같이 믿고 사랑하는 이의 비열한 모습을 보더라도 앞으로 누구의 사랑도 믿을 수 없어졌다고 웅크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은 많은 관계의 경험 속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세상 많은 곳에는 갑과 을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갑이 인간미를 갖추고 을과 협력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러지 않을 때 을은 자신의 권리를 위해 피곤한 싸움을 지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을의 마음이 한쪽으로 기울어진 상황이라면 상대가 바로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제자리에 돌려놓는 일은 을의 몫입니다. 그런 후에도 만약 기울기가 계속된다면 변화를 원치 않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때는 을이 그 사랑을 종결지어야 할 것입니다. 의지와 의존은 다릅니다. 의존은 자신에 대한 운영권을 스스로 갖지 못한 상태로 도움을 구하는 게 아니라 도움 없이는 있을 수 없다고 느끼는 마음에서 출발합니다. 소외에 대한 불안으로 가득 차서 필사적으로 누군가와 관계를 지속하기 위해 손을 내미는 마음은 성장이 아닙니다. 관계가 깊어진 연인들은 서로에게 헌신합니다. 우리는 마치 부모와도 같은 헌신으로 마음 놓고 상대에게 기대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상대의 감정과 행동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나아가 상대방을 잃었을 때 홀로 서는 두려움으로 자유로운 선택을 하지 못하게 되고 답답해합니다. 이러한 심리적 갈등 상태에서 더 나아가지도 멈추지도 못하게 된 관계 때문에 고민하는 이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사람은 누군가가 온전히 채워주길 갈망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자칫 자신의 온전한 기능을 포기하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을 기대어 도움을 받는 것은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대는 것으로만 자신이 존재할 수 있다면 그건 의존입니다. 헤어짐으로 인해 마음이 다소 가라앉더라도 그닥 나쁘지 않게 느껴진다면 그 사람에게 의존이 아닌 의지를 했다는 뜻입니다. 이런 경우 이별의 고통에서 빠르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불행히도 질투심은 우리를 고통스럽게만 하고 고통에서 구할 힘이 없습니다. 나 자신을 행복의 주인공으로 만들고 싶은데 번번이 시기하고 질투하는 방해자로 전락하게 합니다. 그리고 방해자인 자신은 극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가장 원치 않는 모습으로 머물게 되는 것이 질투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질투는 우리를 기쁘거나 행복하게 하는 방법이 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에너지를 자기 자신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 하는데 쏟아붓고 있기 때문입니다. 질투로 몸살을 앓을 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 대해 상당한 애정을 가지고 있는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과 관계없는 누군가와의 비교에서 벗어나야만 합니다. 그 다음에는 내가 원하는 것을 상대에게서 계속 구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남에게 바라는 희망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주변으로 다시 시선을 돌려야 합니다. 두 사람이 서로에게 매우 열정적인 마음이나 감정 상태가 지나면 더 볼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또 자신이 가진 환상과 현실 사랑의 차이를 부정하고 싶어집니다. 자신에게 요구되는 노력이 싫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쩌면 더 좋은 기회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매번 여기까지만 와봐서 그 다음엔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르기도 합니다. 하나로 뭉치면서도 두 사람이 각자로서 유지되는 관계는 사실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그건 마치 강력한 자석을 가까이에 두는 것과 같아 조금만 가까이 가면 금방 침범하여 엉기게 됩니다. 상대의 감정과 내 감정이 서로 분리되어 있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것인지 상대가 원하는 것인지 정확히 알지 못한 채 다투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힘들 때는 그의 감정과 얽히지 않으면서 공감하고 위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문제 해결을 돕지만 너무 나서서 상대가 성장할 기회를 빼앗지 않아야 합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엄마에게 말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 말을 듣고 엄마가 나보다 더 힘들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정말 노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어떤 관계도 그런 과정 없이 어느 날 뚝딱 완성되지는 않습니다. 타인의 고유성을 존중하고 그 경계를 지키는 경험이 점차 나를 완성되게 합니다. 두 사람이 공존의 방법을 터득하게 되는 일은 당연히 나를 행복하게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서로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약속을 지켜 상대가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평가받기를 원합니다. 자신을 보호하지 못하거나 잃는 것이 생겨도 상대를 실망시킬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거짓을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진실성에 자부심을 갖기도 합니다. 결국 우리는 모두 진실과 거짓 사이에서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만나온 시간이 길었다고 진실한 것은 아닙니다. 오랜 시간 함께하며 눈빛만 봐도 상대의 생각을 안다고 자부한 연인도 어느 순간 거짓말로 서로의 마음을 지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히려 오랜 관계를 깨는 것에 대한 죄책감을 피하고자 더욱 철저하게 거짓말을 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사랑은 완전하게 신뢰가 구축되어야만 성립될 수 있는 관계가 아닙니다. 서로가 욕망과 이익에 따라 진실과 거짓말 사이 어디쯤에서 있다는 것을 알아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사랑이 우리를 진실 쪽으로 인도합니다. 상대를 거짓으로 속일 수 없다는 생각이 든다면 상대를 가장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권태란 일정한 거리를 두고 평행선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결핍의 상태가 아니라 욕망이 채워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잡아당기지도 않고 밀어내지도 않는 멈춤의 상태입니다. 이러한 평행의 상태는 다시 무엇인가를 욕망하게 되는 순간 깨어집니다. 다른 사람이 눈에 들어오거나 어떤 흥미로운 일을 발견하게 되면 권태가 깨어집니다. 뭔가를 특별하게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지면 권태로울 틈이 없습니다. 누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권태는 사랑이 식은 게 아니라 시선이 사라진 것이라고 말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시간과 공간은 인간의 지성이 자유롭게 창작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감각과 기억은 물리적 시간을 축소시킬 수도 있고 확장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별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에게는 헤어진 일주일이 1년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사랑은 그래서 일반적인 시간 개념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리고 사랑은 시간을 얼마나 길게 공유했느냐가 아니라 그 시간 동안에 얼마나 강하게 존재했는가의 문제입니다.